안녕하세요, 차식입니다. 워커힐 풀파티에 가기 위해 광나루역에 왔습니다. 광나루역 이 번 출구 맞은편에 워커힐 호텔 셔틀버스가 십오 분마다 있어서 워커힐 호텔까지 편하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 워커힐 풀파티 입구 표지판이 보이네요. 원래는 다이어트 기간이라 힘들어서 안 오려고 했는데 워커힐 풀파티에 저스디스가 온다니 힘들어도 참고 발길을 재촉하였습니다. 이제 막 다이어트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몸이 제대로 안 나왔는데 창피함까지 무릅쓰고 냅다 달려왔습니다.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멀리서부터 느껴집니다. 열 시 반쯤 저스디스가 온다는 말을 듣고 아홉 시쯤 도착하였는데 사람들이 많은 걸 보고 조금 늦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기다림 끝에 신분증 검사를 마치고 또 짐 검사를 빡시게 하더군요. 먹는 거는 일체 못 가지고 들어가게 하더라고요. 워커힐 풀파티에 게스트로 온 사람들의 대기 모습입니다. 역시나 공짜로 입장하려면 쉬운 건 없네요. 멀리서 풀파티 현장이 보입니다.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열 시 반에 온다던 저스티스가 열 시에 와버렸습니다. 그 길로 바로 줄 서는 걸 그만두고 현장 티켓을 사서 바로 입장했습니다.
아무도 몰라 지금 난 사라진대도 아무도 몰라 지금 진짜 내 가치를 아무도 몰랐을 테니까.
분위기를 한껏 달궈 놓는 그의 무대를 보니 현장 티켓 구매를 하고 냅다 달려온 것에 후회가 되지 않더군요. 그렇게 저스티스가 가고 주변을 좀 둘러보니 예상했던 대로 풀파티에 온 사람들은 남녀 할 거 없이 몸이 다 좋더군요. 진입장벽이 다소 높은 곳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저도 다이어트 기간이 아니었으면 못 왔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인생은 결국 자신감이죠. 저스티스가 가고 나면 분위기가 심심해질 줄 알았는데 분위기가 다운되지 않도록 재밌는 공연들을 연이어서 많이 하더군요. 풀 안에서 저 큰 공 같은 걸 사람들이 자꾸 날립니다. 물 뿌리는 것과 같이 친해지려는 수단인 것 같은데 몇 번 얻어맞았습니다. 생각보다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대망의 스트리퍼 흉. 한국에서 이런 엄청난 공연은 처음 봤습니다. 마치 라스베가스 스트립클럽에나 가야 있을 법한 공연이었습니다.
주변 한국인 핫바디들조차 유교사상에 길들여진 탓인지 뭐 저런 게 있냐는 것 마냥 눈이 휘둥그레지더군요. 입장할 때 준 두 장의 free drink 쿠폰과 핫도그 쿠폰을 사용하러 나갔습니다. 역시 수영하다 보니 출출해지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다이어트 기간이라 먹지 못했습니다. 오늘 분위기 진짜 좋더라고요. 스트리퍼 형의 마지막 무대가 이렇게 마무리되고 집에 좀 여유롭게 가고자 closing time 삼십 분 전에 집으로 출발했습니다. 닭가슴살을 몇 개 싸들고 말이죠.